누가 높이 높이. 아차차차차차. 근데 한 가지 안 물어봤다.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사랑하지 않으면 참 선물을 못 준대. 선생님 사랑해요? 봐봐, 선생님 싫어하잖아. 목소리가 코딱지만 한데? 선생님 사랑해요? 아, 대답 안 하는 사람 있어. 선생님 미워하나 봐. 선생님 싫어해요? 선생님 미워해요? 믿을 수가 없네. 선생님 사랑해요? 알았어. 그럼 아저씨가 시험해 볼 거야. 차렷. 입에 손나팔 맞는 거 선생님 사랑해요. 시작. 봐봐, 봐봐, 봐봐. 문방구 방구 소리만 하잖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선생님 사랑해요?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선생님 사랑한다니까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이 예쁘고 깜찍하고 앙증맞고 섹시하게 춤추다가 선생님한테 사랑의 선물을 줄 거야. 첫 번째 선생님 사랑의 선물. 자, 다 같이 우리 깜찍하고 귀엽고 앙증맞고 섹시한, 예, 코딱지 댄스 춤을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코딱지 댄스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딱 멈춰야 돼. 안 멈추는 친구는 바보 개똥이 멍텅구리다. 알지? 예. 자, 준비하고 누가 멍텅구리 되나 볼 거야. 즐겁게 준비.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봐봐, 움직이는 사람 있잖아. 이 바보 개똥이 멍텅구리 똥파리 방구야. 움직이지 마. 다시 한번 준비. 셋, 넷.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오, 완벽해, 완벽해. 자, 첫 번째 선생님에게 사랑해요 선물. 선생님 살짝 한번 안아주세요. 선생님 사랑해요. 살짝 안아줘. 안아주면서 사랑 고백도 해야 돼. 선생님 사랑해요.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알지, 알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한번 믿어볼게. 한번 믿어볼게. 됐어, 됐어. 이번엔 두 번째 선생님 고맙습니다 선물이야. 자, 선생님 쳐다보면서 준비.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선생님 고맙습니다 선물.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뽀뽀 한번 해드려. 뺨에다도 하고 손에다가도 하고 팔에다가도 하고. 자, 고마워. 아직 다 못했다고? 일단 깨끗이 씻고 맞아 해. 맞아 해. 자, 이제 세 번째 선물. 이번엔 선생님 감사합니다야. 누가 누가 선생님 진짜 사랑하나 볼 거야. 자, 즐겁게 준비. 셋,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이거 잘못하면 선생님 진짜 사랑하는 거 아니야. 자, 지금부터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마 해주는 거야. 선생님 앉아주시고요. 선생님 팔도 주물러주고 어깨 주물러주고 등허리 토닥토닥 다리도 주물러주고 누가 제일 잘하나 볼 거야. 제일 열심히 안 하는 친구는 선생님 미워하는 거야.
시원한.